덕성 플레이리스트. 나만 알고 있기 너무 아쉬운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저희가 여러분만의 이야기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지금은 우리들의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할 시간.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덕성 플레이리스트.
안녕하세요. 덕성 플레이리스트의 엠씨 지윤.
엠씨 지영입니다.
지영씨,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금요일이 찾아왔어요.
아, 그러니까요. 개강한 지 딱 이 주 지났는데 벌써 몸과 마음이 지치는 것 같아요.
아, 저도요. 누가 빨리 종강하는 법이라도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아, 그런 말 있잖아요. 교수님 정강이를 차서 악, 종강이야! 라는 말이 나오게 하면 된다.
저 진짜로 그 방법 한 기, 학기 초마다 진지하게 해볼까 고민하잖아요.
어, 저희 그러면 졸업하기 전에 한 번은 꼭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지영씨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어요.
아, 당연하죠. 제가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우리 신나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워너원의 약속해요 듣고 올게요.
그댈 처음 만났죠. 낯설은 떨림과 두려운 설렘들이 뒤섞이던 날, 이제서야 말해요. 난 많이 겁이 났었죠. 어쩌면 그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었기에
삼초 날 가슴에 품어주었던 못난 날 기꺼이 안아주었던 그대 눈빛을 아직도 기억해요. 난 왼쪽 가슴에 새길게요 영원히.
약속해요. 잊지 않겠다고 날 다시 태어나게 해준 널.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내가 더 많이 더 잘할게요. 약속해요. 놓지 않겠다고 내게 빛이 되어준 그대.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빛나던 봄날 앞에 약속해요.
워너원의 약속해요 듣고 왔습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인 프로그램에 들어가기에 앞서 덕플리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좋아요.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드는 방법.
플레이리스트 속 사연 참여는 에브리타임 운현방송국 게시판 댓글과 쪽지,
그리고 페이스북 운현방송국 페이지 게시물에 댓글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리스트의 주인공으로 선정된 학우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주세요.
이제 첫 번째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하러 가볼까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여러분의 방과 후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나요? 지금 함께 재생해볼까요? 방과 후 플레이!
오늘의 방과후 플레이는 무슨 주제죠, 지훈씨?
에이, 바로 알려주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힌트 먼저 드릴게요. 음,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는 이 단어를 엄청 많이 사용했지만 대학에 들어와서는 좀 다른 단어를 사용하게 됐어요.
아, 다른 단어요? 아, 감이 잘 안 오는데.
에이, 지영씨, 잘 생각해봐요. 두 글자인데 식으로 끝나는 단어.
어, 아, 급식, 학식?
맞아요. 오늘의 방과후 플레이 키워드는 바로 급식입니다.
와, 급식이란 단어 진짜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맞아요. 대학에 들어와서는 학식을 먹고 있지만 그전까진 다들 급식을 먹었었잖아요.
아, 저는 등교하자마자 기다리는 게 점심시간 종소리였거든요. 그래서 종이 딱 치면 바로 급식실로 뛰어갔어요.
아, 저도요. 급식 좀 빨리 먹겠다고 친구랑 엄청 뛰어갔던 기억이 나네요.
아, 맞아요. 그리고 급식실에 일 등으로 도착해서 줄 서 있으면 괜히 기분이 막 좋아지고.
헐, 지영씨 학교 다니면서 일 등으로 줄 선 적 있었어요?
아니, 지훈 씨는 없으세요? 일 등은 당연히 기본이죠.
와, 들어보니까 첫 번째 사연 주인공분하고 지영씨의 급식에 대한 열정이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정말요? 그럼 첫 번째 사연은 제가 소개해야겠는데요.
그래요. 첫 번째 사연부터 우리 얼른 만나봐요.
이건 중삼 때 이야기인데요. 그 당시 저희 반은 삼 층이어서 일 층인 급식실을 빨리 가기 위해선 엄청 뛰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매번 점심시간 종이 치자마자 친구의 손을 잡고 누구보다 빠르게 급식실로 뛰어갔죠. 여느 때와 다름없이 급식실로 뛰어가고 있었는데 누가 뒤에서 절 부르더라고요. 그때 뛰는 걸 멈추고 뒤를 돌아봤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급식실 문 손잡이에 팔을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너무 아파서 보건실에 가니까 선생님께서 하필이면 부딪히면 제일 아픈 팔꿈치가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팔을 제대로 펼 수가 없었고 친구가 제 밥을 먹여줘야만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밥을 빨리 먹고 싶어 했던 제가 웃기기만 하네요.
와, 막상 사연을 직접 들어보니까 이분은 지영씨보다 열정이 뛰어난 게 진짜 확실해요.
아, 그러니까요. 저분하고 비교하면 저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더 분발해야겠어요.
아니, 분발은 무슨 분발이에요. 지영씨도 다치면 저 학우분처럼 누가 밥을 먹여줘야 하는 상황이 생길지도 몰라요.
아, 괜찮아요. 제 주변에 밥을 먹여줄 좋은 동기 한 명쯤은 있겠죠. 뭐 없으면 지훈 씨가 먹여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음, 저는 그냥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네, 어, 사연 보내주신 학우분께는 저희가 말로 아이스티 쿠폰 보내드릴게요.
다 다치더라도 꿋꿋이 밥을 먹었던 학우분과 어울리는 노래네요. 옴무의 밥만 잘 먹더라 듣고 올게요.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 밥만 잘 먹더라. 죽는 것도 아니더라.
눈물은 묻어둬라. 당분간은 일만 하자. 죽을 만큼 사랑한 그녀를 알았단 그 사실에 감사하자. 이미 지난 일 말하면 뭐해, 돌릴 수 없는데 괜히 아픈 가슴만 다시 들춰내서 뭐해, 쓸데없게.
태어나서 딱 세 번만 울게 허락된다는데 괜히 허튼 일들에 아까운 눈물 낭비 말자. Oh.
사랑이 떠나가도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 밥만 잘 먹더라. 죽는 것도 아니더라.
눈물은 묻어둬라. 당분간은 일만 하자. 죽을 만큼 사랑한 그녀를 알았단 그 사실에 감사하자. 아주 가끔 네 생각이 나서 슬퍼지려 하면.
제 이야기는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저희 담임 선생님은 평소 저희에게 정말 많은 신경을 써주셔서 다른 반 친구들이 엄청 부러워할 정도였는데요. 제가 학생회 일 때문에 저녁을 먹지 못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일하느라 저녁 시간을 다 보내고 바로 야자를 하러 들어가야 했기에 매점도 갈 수 없었죠. 그렇게 힘없이 반에 들어갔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잠깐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무실로 따라 들어갔더니 글쎄 선생님께서 저녁으로 나왔던 남은 치킨을 먹으라고 주시더라고요. 그 당시 야자를 하지 않아 저녁을 안 먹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남은 치킨의 양도 정말 엄청 많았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일도 하고 남아서 공부도 해야 하는데 안 먹으면 쓰냐면서 다 먹고 교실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도 종종 밥을 못 먹는 친구가 있거나 맛있는 메뉴가 나오면 저희를 자주 챙겨주셨죠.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선생님이 챙겨주신 급식을 먹고 싶네요.
와, 정말 학생들을 많이 생각해주신 선생님이셨나 봐요.
그니까요. 저는 급식에서 남은 치킨까지 챙겨주는 담임 선생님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학생을 먼저 생각하고 챙겨주신 거잖아요.
저 같으면 그런 담임 선생님은 시간이 지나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혹시 그러면 지윤 씨도 학우분처럼 학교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잘 챙겨주셨던 적이 있어요?
어, 저는 고삼 때 선생님이 진짜 좋으신 분이셨는데요. 고삼이니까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막 주말에도 야자하고 그런 적 있지 않았어요, 지영 씨도?
전 주말에도 나가서 항상 했었어요.
네, 저도 주말에 나가서 했었는데 이때 저희 담임 선생님은 비빔밥을 직접 만들어서 저희 학생들한테 나눠주셨거든요.
와, 진짜 보기 드문 선생님 아닌가요?
그쵸. 진짜 저는 아직까지도 이 선생님을 못 잊는다니까요.
아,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오늘 집에 가서 졸업 앨범을 뒤져봐야겠어요.
에, 졸업 앨범이요? 갑자기 왜요?
졸업 앨범을 보고 저도 좋았던 선생님들 좀 떠올려 보려고요. 아, 지금 생각하려니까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럼 오늘 앨범 보고 좋았던 선생님께 오랜만에 연락드리는 건 어때요?
어, 좋은데요? 연락까지 미처 생각 못했는데 새 학기도 시작했겠다. 진짜 톡이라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학우분 덕분에 저희가 추억 회상도 잠시 할 수 있었으니까 사연 주인공분께는 말로 아이스티 쿠폰 보내드릴게요.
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에릭남의 Miss You.
난 아주 가끔, 난 아주 그냥 가끔 아무런 이유 없이 생각이 나. 그냥 조용히 아무런 예고 없이 혼자서 있을 때 난 네 생각이 나. 습관처럼 네 소식을 확인하고 쓸데없이 핸드폰만 쳐다봐. 너를 끊기 힘들었던 그때보단 숨막히게 공허한 지금이 나. I don't miss you. 이제 난 너 없이 난 괜찮아. 조금만 지나면 I'll be alright. I don't miss you. Don't miss me too. 난 아직 너를, 그래도 아직 너를 못 참고 찾게 될까 불안해져. 애써 아닌 척 무심한 척 해봐도 네 작은 흔적에도 무너져 난. 술이 없인 고작 하루를 못 지내고 평생 안 펴봤던 담배를 배웠어. 너를 끊기 힘들었던 그때보다.
캐릭터와 캐릭터, 영화, 웹툰, 드라마 작품 속에서 내가 가장 아끼는 인물들을 본격 비교해보는 코너, 캐릭터 플레이.
네, 이제 덕플리의 두 번째 코너 캐릭터 플레이 시간입니다. 지영씨, 캐릭터 플레이가 어떤 코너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 캐릭터 플레이는 한 작품 속 두 캐릭터를 직접 그 입장으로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인물들의 말을 잘 들어보고 어느 작품 속 누구인지 맞춰가면서 들어보면 더 재밌겠죠?
지난주에는 드라마 스카이캐슬의 예서랑 해나가 주인공이었잖아요. 저도 그때 방송 들었거든요.
어, 정말요? 지윤 씨는 어떻게 들으셨는지 말 좀 해주세요.
제가 그 드라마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주인공 시점으로 직접 그 입장을 들어보니까 뭐 이해 안 갔던 부분이 이해되기도 하고 그냥 드라마를 보는 것과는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재밌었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오늘도 이 코너를 위해 새로운 두 인물을 캐스팅해왔는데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음, 근데 그냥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 지영 씨가 힌트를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힌트를 드려볼게요. 지윤 씨 혹시 가장 최근에 본 영화 있으세요?
아, 저는 어제 요즘 가장 핫한 여성 히어로 영화 보고 왔죠.
오늘 소개할 그 캐릭터들이 그 영화와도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지영씨, 힌트가 그게 다예요?
에이, 너무 처음부터 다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뭐, 그건 그렇긴 하죠. 아, 근데 궁금하단 말이에요.
지윤씨, 조금만 참으시고 첫 번째 인물 소개해 주시면서 한번 추측해보세요.
알겠어요. 그럼 캐릭터 플레이의 첫 번째 주인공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남부럽지 않은 동료들로 이루어진 팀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악의 무리와 싸워가면서 세계를 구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죠. 하지만 싸움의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무고한 희생자들이 발생했고, 그런 희생을 최대한 막고자 정부와 협력을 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제 동료들 중 하나와 의견 충돌이 일어났고, 또 그 동료와 가장 친한 친구가 그동안 사고로 알고 있었던 부모님의 죽음하고 관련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제가 믿고 있었던 동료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숨겨왔던 거고요. 어, 저는 순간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제게서 제 부모님 원수를 지키려는 그 동료와 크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와 그 친구 사이에는 깊은 골이 생겼고 팀 멤버들 또한 둘로 갈라서게 됐습니다.
지윤씨, 방금 읽어주신 캐릭터 누군지 이제 알 것 같나요?
네, 아마 제 생각이 맞다면 다음 소개할 인물들 누군지 예상이 가는데요?
아, 그래요? 사실 저는 제가 소개하게 될 캐릭터의 입장이 더 잘 이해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지윤씨가 읽어주신 걸 들으니까 어서 빨리 오해를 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진짜요? 그렇다면 지영씨, 왠지 조금 후에 저희가 싸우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글쎄요. 과연 두 번째 캐릭터의 입장을 듣고도 그런 생각이 들까요?
그럼 우리 노래 한 곡 얼른 듣고 와서 다음 인물 입장 들어보기로 해요.
네, 비스트의 미운 사람 듣고 올게요.
오늘도 나의 하루는 시계처럼 그대 주위를 맴돌았죠. 내일도 나의 하루는 그대 환상으로 채워가죠. 아, 참 미운 사람 그렇게도 내 맘을 모르나요? 어떻게 그 이쁜 얼굴을 하고 꿈보다도 더 둔한가요? 그대가 조금 더, 그저 조금 더 지금 내 맘을 알아준다면 오늘은 모두 다 내 맘 모두 다 그대에게 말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 년 동안 얼음 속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제가 깨어났을 땐 제가 알던 세상이 너무나 많이 바뀌어 있었죠. 그런데 우연히 칠십 년 전 제가 구하지, 구하지 못해 죽은 줄만 알았던 절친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절 기억하지 못했고 제 동료는 그 친구가 과거에 악당에게 세뇌당해 본인의 부모님을 죽였다는 걸 알게 됐어요. 순간 이성을 잃은 동료에게서 제 친구를 구하기 위해 맞서 싸우기 시작했는데요. 그 싸움이 점점 크게 번져 결국 팀의 분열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싸우고 갈라져 있지만 저에게는 제 동료와 친구 모두 소중하기 때문에 동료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영씨, 그럼 두 캐릭터의 입장을 모두 들어봤으니까 이쯤에서 두 인물이 누군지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였습니다.
네, 그래서 지영씨가 아까 요금, 요즘 상영하고 있다는 영화와도 관련이 있는 캐릭터라고 했군요.
네, 맞습니다. 히어로 영화 캐릭터 중에서 가장 최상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두 캐릭터를 소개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영화 시빌 워를 본 사람들의 의견이 크게 둘로 나뉘어져 오늘 두 사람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근데 지영씨는 아까 캡틴 아메리카의 입장이 더 잘 이해된다고 했잖아요. 왜 그런지 알려줄 수 있어요?
아, 그거야 당연히 캡틴 아메리카는 어떻게 보면 칠십 년 전 사람이잖아요. 깨어난 후 주변에는 죄다 모르는 사람들 뿐이었을 텐데 우연히 만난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를 지키려고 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 친구가 본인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도요?
네, 게다가 아이언맨의 부모님을 죽였다고 해도 그건 세뇌당해서 본인도 모르게 그랬기 때문에 완전히 친구 잘못이라고 할 순 없죠.
뭐 캡틴 아메리카 입장에서는 그럴지 몰라도 아이언맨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어이없을 것 같은데요? 부모님의 원수를 지켜주는 동료라뇨. 저 같아도 화가 나서 이성을 잃었을 것 같아요.
아, 그 친구 또한 자신이 벌인 일들에 대해, 대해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아이언맨도 머리로는 그 친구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캡틴 아메리카에게 아이언맨 또한 함께 생사를 넘나들었던 동료였잖아요. 그런데 무조건적으로 친구만 챙기려고 했던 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빨리 다음 개봉할 영화에서는 두 사람의 우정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비투비가 부릅니다. 프렌드.
살아간다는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내가 잃어버린 건 우오오, 이젠 너무 아득하게만 느껴지는 걸. 추억을 더듬어봐도 아직 모두 다 여전한 건지 그때 우리 참 많이 다퉜지. Oh. 잊지 못해 모든 게 변한데도 내 삶이 끝날 때 곁에 있는 넌 우린 몰랐을지 몰라. 살아가는 동안 조금씩 가까워지던 우리 어느새 자라서 굳이 안녕이란 말도 필요 없을 것 같아. 벅찬 이 세상에 I need you.
오늘의 두 플레이리스트도 여러분의 이야기들로 알차게 채워졌는데요.
덕플리 사연 참여는 에브리타임 운현방송국 게시판 게시글에 댓글 달기와 쪽지 보내기.
페이스북 운현방송국 페이지 게시물에 댓글 달기와 메시지 보내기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늘 학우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들을 기다리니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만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소개된 사연의 주인공에게는 말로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학창시절의 사연을 받는 방과 후 플레이와
두 캐릭터를 비교해보는 캐릭터 플레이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 재밌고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덕성 플레이리스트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영서 서재희, 기술 김영서, 진행의 민지영, 이지윤이었습니다.